그래서 이게 지금 많이 시민들이 불편하다고 하고 도로 교통 이제 그 통행 차량 통행에도 불편을 주고 있어서 민원이 많이 들어왔을 걸로 알고 있는데도 지금 과장님도 잘 모르시고 있고 어떠세요 보시기에?
지금 의원님께서 그 이제 사진 보여주신 부분은 하고 사실 이제 시내 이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이제 저런 상태인 도로는 사실 이제 많은 상황입니다. 저 부분은 이제 그 도로 포장할 때 그 피니셔가 이제 한꺼번에 전체 도로폭을 이제 포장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 중간 부분에 이제 조인트 부분에 저런 부분이 또 발생을 하고요. 또 사실 그 도로에 뭐 이제 상하수도 계속 이제 보수하다 보니까 이제 저런 부분도 많이 생기는데 그 지적하신 현장 외에도 실제적으로 우리 시내 구간에 저런 현상이 발생되는 구간이 사실 좀 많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저희들도 그 예산 도차도 도로 정비하는 예산이 이제 한정돼 있다 보니 저 사진보다도 더 심한 지역을 우선적으로 정비하다 보니까 저 부분은 이제 아직까지 물론 시급할 수도 있지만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아직 좀 덜 시급한 부분이라 판단이 돼서 아직 정비를 못했는데요. 저 부분을 포함해서 더 세심하게 살펴서 도로 정비 예산도 더 좀 확보를 해서 저런 부분까지 다 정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그럼 저기 지금 하소동 도로 개설은 언제 완공된 건가요?
제가 정확하게 저 도로 개설 완료가 언제 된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다만 그런 아까 말씀드린 부분 때문에 저런 현상이 발생됐는데요. 저 도로 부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그 예산 사업비를 확보해서 하나하나 그 정비해 나가겠습니다. 예.
지금 시내 전 구역 파손된 도로를 일제적으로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
네, 이상입니다.
네.